마태복음 일 장, 어제 어휴, 마태복음 일 장 어, 육 절, 칠, 육 절까지 했, 아, 육, 육 절까지 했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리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자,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자, 르호보암을 낳았어요. 그런데 이 르호보암의 모습이 우리와 같다라는 거야. 르호보암이 이제 아버지 솔로몬은 성전을 다듬지 않은 돌로 쌓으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다듬은 돌로 쌓음으로 말미암아서 멍에에 멍에를 계속 더 얹어줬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그 왕위를 이어받았을 때 노인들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을 하잖아요. 왕의 아버지 솔로몬은 우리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었나이다. 이제 그 멍에를 좀 내려주소서라고 했더니 르호보암이 그 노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 아버지가 열 배를 줬으면 나는 백 배를 더 큰 무거운 멍에를 줄 거야 라면서 멍에를 더 얹어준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다듬지 않은 성전에서 일어나는 사건은 멍에를 내려주는 예수의 사건이 일어나지만, 다듬은 돌로 기초석을 쌓은 솔로몬 성전에서 일어났던 일은 예수처럼 멍에를 내려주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거운 멍에 위에 더, 더 무거운 멍에를 얹어주는, 매개해주는 역할을 한다고요. 오늘 성경 공부할 때 그 무거운 멍에를 계속 얹어주는 분을 우리는 한번 보았잖아요. 우리는 한번 그런 말씀 나눴잖아요. 이름은 언급 안 하겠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전 세계로 나가는 유튜브라. 그래서 그 무거운 멍에를 얹어주는 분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어떤 상태가 됐냐면 이런 상태가 되었어요. 이게 지금 뭔가 많이 교묘하게 섞여 있어요. 무거운 멍에를 잔뜩 얹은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살아간다고. 이런 식으로. 무거운 멍에를 굉장히 많이 지고 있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 읽어주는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요. 하나님, 죄인이었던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직 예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기 위해 죽기 살기로 열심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모든 걸 바치려고 합니다. 비록 그 노력을 우리의 열심히 실패한다 하더라도, 성과가 없다 하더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죽기까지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려고 합니다.
비록 세상이 악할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택하심을 받은 우리는 이 세상과 다르며 세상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유혹에 걸려 절대 넘어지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세상과 함께 다르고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과 섞여서 우리를 더럽히지 않고 엄격하게 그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구별하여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언제나 힘쓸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나 옳습니다. 흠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흠이 없으신 어린 양 예수로 오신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옳음을 확신하는 분명한 이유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은 것이며 그것은 절대로 무너져서도 안 되고 그 어떤 누구에게도 비판받아서도 안 되고 오직 완벽하게 옳은 절대적이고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있잖아요. 멍에를 맨 사람들의 삶은 이런 식으로 살아가요. 얼마나 무거워요? 아니, 자기가 없잖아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 나라는 존재는 없고 해야 될 의무만 있잖아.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이렇게 보내실 때 잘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 마음껏 살다 와, 이렇게 하고 보내시잖아요. 그래서 깨달은 몇몇 사람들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 이 땅에서의 아주 재미난 소풍을 마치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 이 땅을 소풍 다녀갔다라고 하잖아. 소풍 나온 것처럼 재미나게 살다가 갔다고 그랬잖아. 그런데 재미나게 소풍 나온 것처럼 살다 갔다라고 고백을 했던 천상병 시인은 사실 그 어떤 사건에 연루되어서 고문을 아주 심하게 받으셨어요. 엄청나게 심한 고문을 당하셨다고. 이분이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그 목적에 의해서 억울하게 끌려가가지고 죄도 없는 사람이 고문을 너무 심하게 당해가지고 거의 살아있으나 죽은 사람이 돼서 나왔어요. 그런데 그 시를 언제 썼냐면 그런 상태에서 시를 썼어. 나 하늘로 돌아가리.
이 땅에서의 삶을 소풍처럼 살다가 나 다시 하늘로 돌아가리. 우리의 삶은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실 때 행복하게 살아, 잘 살아야지 이러면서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신 거라고. 그런데 이런 무거운 멍에를 진 사람은 자기의 삶을 조금도 살아보지 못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종들처럼 살다가 그냥 가버린다고. 얼마나 비참하고 불행한 거예요. 그 일이 솔로몬에게서 일어났고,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계속 멍에를, 무거운 멍에를 지어줬고, 르호보암은 그 무거운 멍에를 몇 배 더 주겠다라고 호언장담을 했어. 그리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야, 이런 걸 읽을 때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읽게 되냐면 이렇게 읽으면 돼. 야, 이게 도대체 뭐야? 왜 족보가 왜 나왔어? 아, 짜증나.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자, 십사 장, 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부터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이렇게 있는데 잘 보세요. 성경에 지금 열왕기상과 열왕기하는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쓰여졌을까요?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쓰여졌을까요? 잘 보시라고. 우리가 열왕기상과 열왕기하에서 아주 유명하게 활동하셨던 이사야 선지자나 이 이사야 선지자나 아니면은 엘리야 선지자나 엘리사 선지자는 남유다의 선지자였을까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을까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다고. 그리고 열왕기 상하는 놀랍게도 남유다인들을 중심으로, 남유다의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쓰여지지 않았고 북이스라엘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쓰여졌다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쓰여졌는데 더 놀라운 거는 그 중심 중에 중심이 누가 있었냐면 세상에 아합 왕이 있었어요. 아합 왕이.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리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좀 삼게 하라. 땅이 탐나는 거야, 아합이. 야, 이거 얼마나 어린애 같아. 왕이면 야 내놔 이씨 하고 탁 뺏어갈 수도 있는데 어린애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 것이다. 만일 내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도, 그러니까 땅으로 달라면 땅으로 주고 돈으로 달라면 돈으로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봇이 아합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라고 했어요. 자, 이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헷갈려. 아합이 옳은 거야? 아니면 나봇이 옳은 거야? 겉으로 보면 나봇이 옳지요. 그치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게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상을 왕에 줄 수 없다. 왕에 줄 수 없다. 그러니까 아합이 막 근심하고 답답해요. 왕궁으로 돌아와. 아니 지금 이런 애 같은 장면이 남유다의 왕들에게서는 기록이 되질 않았다고. 열왕기 상하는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는 이런 기록이 별로 없어. 가끔 아, 그 히스기야 왕이라든지 아니면은 히스기야 왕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그 어, 그 이, 그 히스기야 왕이라든지 아니면 요시야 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요. 개혁을 했던 왕들은. 그런데 그 외에는 북이스라엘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록되어졌고 그 중에 절반은 또 아합 왕 이야기야, 아합 왕. 근데 아합 왕이 왜 이렇게, 야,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이 아합 왕이 마지막에 죽을 때 어떻게 죽어요? 죽을 때 하나님이 이 아합 왕을 용서를 하십니까? 아니면 용서를 하지 않으셔요? 용서를 하신다니까? 아합 왕이 마지막 죽기 전에는 하나님 용서를 해요. 너무나도 놀랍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아, 여기에 비밀이 있어. 어떤 비밀이 있냐면 마음껏 살다 와. 너의 인생을 살다 오래니까 이러고 보냈단 말이야. 그러면 자기 인생을 마음껏 살던 왕들이 북이스라엘에 많았어요? 남유다에 많았어요?
물론 그 모습이 개찹 아니야. 말도 안 돼. 아합 왕까지 또라이처럼 살 수도 있어. 아니면 남유다 중에서도 묘사가 자세히 돼 있는 아하스 왕 같은, 아니면 므낫세 같은 놈이 있어. 히스기야의 아들. 근데 므낫세도, 므낫세는 구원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성경은 다 하나님이 용서를 해줘. 왜 그럴까요? 지금 마태복음에 나오는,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모든 족보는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이 땅에 보낼 때 마음껏 살아. 너의 인생을 살다 와. 종으로 살지 말고 아들로 살다 와. 그리고 사랑을 듬뿍 받는 신부로 살다 와. 라고 보냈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데 이런 모습으로 살았던 왕들만 기록된 게 지금 열왕기 상하라든지 이런 열왕기 상하를 통해서 보여주는 이런 사람들을 중점적으로 기록했다는 거 아세요? 그래서 아합 왕이 주인공처럼 읽혀지는 거야. 열왕기 상하를 읽을 때는. 그러면서 또 패역했던 므낫세가 또 주인공처럼 등장을 해. 또 패역한 아하스 왕이 막 주인공처럼 등장을 해. 그런데 그들의 삶 끝에는 므낫세가 죽기 직전에 쬐끔 눈물을 흘렸어. 쬐끔. 그런데 쬐끔 눈물을 흘렸는데 하나님이 다 용서해버려. 아합이 자기 신세 한탄을 해. 하나님 이게 뭡니까? 했더니 하나님이 와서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다 용서해주고 다 용서해주고 품어서 확 데려가 버려. 이 장면 이해가 돼요? 이 장면은 있잖아요. 도덕이나 율법이나 아니면은 윤리의 수준으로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장면들이에요. 그런데 관점을 이렇게 바꾸면 확실히 이해가 돼. 어떻게? 잘 살다 와. 마음껏 살다 와. 그렇지만 너 인생을 살다 와. 수고하고 무거운 멍에를 지고 종처럼 살지 말고 <coughs> 아들로서 신부로서 아름답고 멋지게 살다 와. 종의 멍에를 지고 살지 말라고. 이러면 좀 이해가 되지요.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요. 마음껏 살다 와. 그런데 아, 아하스나 므낫세나 <laughs> 이 아합 같은 놈은 마음껏 산 게 아니고 마음대로 살았어. 근데 마음대로 살다가 마지막 순간에 뭔가 깨달음이 있어가지고 아! 내가 마음대로 살았구나. 그래서 눈물 찔끔 흘렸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아, 잘못한 것 같아요. 하고 아버지의 그 마음을 받아들여서 마음껏 눈물 찔끔 흘렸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기다렸다는 듯이 와서 확 용서해버리고 천국으로 확 데려가 버린다고.
그러면은 이 열왕기 상하에 있던 아합의 이야기라든지 그 천하의 폐륜한 므낫세라든지 아하스 왕 같은 이상한 놈들의 이야기가 다 이해가 되죠. 지금 마태복음 족보는 그런 관점에서 읽으시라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아비야 나쁜 놈이야. 아사 나쁜 놈이야. 일 장 팔 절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도 헷갈리는 놈이야. <laughs> 결국에는 아합의 꼬임에 넘어가지고 전쟁터 나가서 죽었어. 여호수아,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도 이상한 놈이야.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도 이상한 놈이야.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도 이상한 놈이야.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많이 이상한 놈이야. 그치요? 그런데 이런 걸 읽을 때 어떻게 읽으면 돼요? 야, 지들 마음대로 살다가 이제는 어떻게 돼요? 요게 요, 요 다음부터 솔로몬 다음부터 르호보암 다음부터 나오는 이름들을 보면 히스기야 직전까지는 전부 다 어떻게 살았어요? 무거운 멍에를 막 지어준다고 하니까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르호보암한테 독립선언해버린 거 아니에요. 우리 무거운 멍에 지기 싫어. 니들이나 무거운 멍에 져. 르호보암, 우리는 여로보암 선택해서 우리는 멍에 안 지고 살 거야. 멍에를 안 지는 종의 삶을 벗어나 버렸다고. 근데 종의 삶을 벗어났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니까 마음대로 살아버렸어. 그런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을 누구를 통해서 보여줬냐면 아합을 통해서 보여준 거예요. 북이스라엘 왕들을 통해서. 그랬는데 그들이 나중에 죽기 직전에 눈물 찔끔 흘리니까 하나님이 다 용서해줘. 기다렸다는 듯이. 탕자가 돌아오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겉옷 들고 와서 확 입혀주고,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스바냐에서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천사들에게 명령해서 야, 저 더러운 옷 벗기고 새 옷 입혀. 가장 아름다운 옷을 입혀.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기다리고 계신다고. 그치요? 그러니까 무거운 멍에를 솔로몬과 르호보암이 주, 주, 이 매게 했던 무거운 멍에를 북쪽의 열지파는 스스로 벗어 던져버렸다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거꾸로 아합이 찔끔 눈물이니까 바로 그냥 무거운 멍에를 안 지고 살던 사람들이었으니까. 근데 그 방식을 몰랐어. 왜냐하면 뭐 솔로몬부터 르호보암까지 무거운 멍에를 줬으니까 어떻게 사는 게 제대로 사는 건지를 몰랐다고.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다려주신 거야. 마음껏 살으라고 그랬더니 마음대로 살아버린 거야. 그런데 그 마음껏이 마음속에서 뭔가 감동이 막 일어나더니 이러다가 나 지옥 가는 거 아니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했더니 하나님 기다렸던 듯이 용서해 주시고 확 덮어버리시잖아.
이게 비밀이라고. 지금 솔로몬과 르호보암이 엄청나게 무슨 짓을 해놓은 거예요. 이걸 벗어나려고 노력했던 이 사람들의 노력을 귀히 여기신 거라고 지금. 이해가 되죠? 할렐루야. 아멘이라고. 이게 복음 아닙니까? 복음은 이렇게 배워요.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가 전해주신 복음이라고. 그런데 누군가가 전해준 복음은 끝까지 충성하고 끝까지 면류관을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무거운 짐을 지고 날마다 그냥 주를 위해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그렇게 안 살아도 돼. 하나님 우리를 보낼 때는 야 마음껏 살아라고 마음껏 살으라고 보내주셨는데 왜 자꾸 종의 멍에를 지고 살, 살으려고 그러냐고. 그러지 말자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부터 시작해서 히스기야까지의 이 모든 족보는 패륜의 족보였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어깨에서 멍에를 내려주시기를 원했습니다. 멍에를 내려놓고 어떻게 살지 몰라 방황하는 그들을 끝까지 기다리시다가 그들의 마음대로 살던 행위에서 마음껏 그 마음에서 나오는 감동대로 마음껏 하나님 앞에 한 방울의 눈물이라도 흘렸을 때 우리 주께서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